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노래하며 주님께 춤을 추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집에서 열심히
집에서 열심히 찬송 부르며
찬송 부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빨리 친구들 만나
빨리 친구들 만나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함께 해주시는
함께 해주시는 목사님,
목사님, 전도자님,
전도자님, 선생님들 축복해주세요.
선생님들 축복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
친구들은 부모님과 약속을 해본 적이 있나요? 맞아요. 친구들은 모두 부모님과 약속을 해본 적이 있었을 거예요. 우리 부모님은 친구들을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서 친구들에게 한 약속을 절대 잊지 않고 지켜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 부모님과 같이 친구들을 너무너무 많이 사랑하셔서 친구들에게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절대 잊지 않고 지켜주신 분이 계신데요. 그 분이 누군지 친구들은 알고 있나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바로 이 성경이에요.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구약에서는 우리를 죄에서부터 구해주시고 이끌어주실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되어 있어요. 신약에서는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켜주시고 이루어주셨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하신 구약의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주셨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실 거예요. 우리 말씀을 들을 때에 두 귀를 쫑긋 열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한번 외치고 나아가 볼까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하나, 둘, 셋. 약속대로 오셨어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가 하나님의 약속을 외치고 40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그 400년 동안 하나님은 아무에게도 말씀하시지 않고 아무에게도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주신다는 약속을 하셨는데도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으신 걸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때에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어요.
옛날 베들레헴의 나사렛이란 동네에 아주 가난한 처녀 마리아가 살고 있었어요. 마리아는 목수인 마음씨 착한 요셉과 약혼한 사이였어요. 그때는 이웃나라 헤롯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힘들게 살아야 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어요.
언젠가 한 아이가 태어나 우리에게 자유를 줄 거야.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실 거야.
어느 날 밤 마리아가 자고 있는데 갑자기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났어요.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마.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 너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해. 하나님께서 영원한 다윗의 왕위를 그 아이에게 주실 거야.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나요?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기를 낳을 것이야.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야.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는 매우 놀랐지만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여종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십시오.
몇 달 뒤 요셉은 임신한 마리아를 데리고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어요. 모든 사람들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인구조사를 받으라고 로마 황제가 명령을 내렸기 때문이에요. 날이 저물었지만 요셉과 마리아는 머무를 곳을 찾을 수 없었어요. 그곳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기 때문이에요.
빈방 없나요? 제 아내가 아이를 낳을지도 몰라요. 제발 작은 방이라도 좋아요.
쉴만한 곳을 찾지 못했던 두 사람은 간신히 말들이 먹고 자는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그 밤에 마리아에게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였답니다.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절대 잊지 않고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보내주시기로 약속한 우리를 죄에서부터 구해주시고 이끌어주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어요. 이 기쁘고 복된 소식을 알고 있는 친구들 정말 귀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 귀한 소식, 기쁜 소식을 먼저 알고 있는데 우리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아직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모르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에게 전하고 알려줄 수 있는 우리 주일교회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그러면 우리 오늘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부터 구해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잊지 않고 아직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드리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사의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일에 소중하게 사용되게 해주세요. 이번 주에도 우리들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는 9월 26일 토요일 주일교회 교회학교 모임의 날로 부서별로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영유아부는 오전 11시 영유아부실에서, 유치부는 오전 11시 유치부실에서 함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참여해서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해드리는 예배를 올려드리기 원해요. 두 번째 광고는 우리 예배 후에 가정 예배지와 간식을 선생님들께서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받은 가정 예배지는 집에 가져가서 매주 토요일 저녁 8시, 토요일 저녁 8시에 부모님과 함께 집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우리 영유아부 최경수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선생님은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꿈속에서 친구들을 만난 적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이 많이 보고 싶나요? 고마워요. 친구들의 대답을 들으니 친구들이 더 많이 보고 싶네요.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금방 교회에서 만나도록 해요. 친구들 사랑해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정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여 주셔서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전하고자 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머리에와 그리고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삶 가운데에 주님께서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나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